전하 여러분들, 아 진짜 <laughs> 오늘 셸리 공략 오- 영상 올려가려고 했거든요. 근데 갑자기 해골천 맵이 떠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오늘은 티밍 컨텐츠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진짜 오늘 진짜 셸리 공략 영상에 올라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거 <laughs> 신규 이벤트 눌렀는데 해골천이 있더라고. 아 왜 하필 이 타이밍에 해골천이 나오죠? 아 참나 진짜 빡치네. 아 오늘 어쩔 수 없이 진짜 엄청 어쩔 수 없이에요 진짜로. 아니 이게 여기서 셸리 아무리 좋은 캐릭터로 가도 다이너마이크 폭탄 한 열 개가 날라와가지고 진짜 이거 이기지를 못하겠어. <laughs> 진짜 트로피가 몇십 개씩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티밍을 해볼까 합니다. 제가 몇십 개 떨어진, 떨어졌는데 다시 이제 복구를 했어요. 트로피 삼천팔백구십오로 복구를 했고, 아 진짜 이거 어쩔 수 없이 하는 겁니다. 자 오늘 다이너마이크로 해골천 가보도록 하겠고요. 이제 발리도 종종 나오기는 하는데 발리는 안 껴줄 때가 조금 더 많더라고요. 그래서 발리는 안 가고 오늘은 다이너마이크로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이제 얘네들을 없애는 요 데릴, 요 데릴과 요 모티스들이 이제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. 조금 상위권으로 갈수록 이제 레온도 막 나오고 그러는데, 아 오늘 이제 <laughs> 티밍 콘텐츠 처음 해보는데, 아 생방송에서 했었죠. 티밍 콘텐츠 생방송에서 하고 이제 방송에서는 처음 해보는 겁니다. 자 오늘 해골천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플레이. 자 다이너마이크. 일단 상자부터 처음에는 평범하게, 평범하게, 평범하게 상자 먹어주면 됩니다. 저희 또 다이너마이크 나왔죠? 여기 발리 나왔고요. 이런 식으로 발리와, 잠깐만, 너 티밍 모르니? 얌마. <laughs> 야! 얌마! 야, 잠깐만, 잠... 야, 이건 너무한 거야. 얘네들 티밍을 모르는데? 티밍을 아예 몰라. 쟤네들 안 돌아도 티밍하는 걸 알아야지 여기서는. 아, 참. 음, 내가 티밍을 얘네 몰라. 아, 근데 왜 나만 때리지? 아, 나 참나, 씨. 모티스 숨어있거든요? 다 알아. 다 알아, 임마. 잠깐만. 아, 이거 좀 불길한데?
아! 야마! 오지마! 오지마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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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모티스들이 짜증나긴 한다. 아, 진짜. 아, 진짜 모래기가 아니야, 저거는 무슨. 저 가, 가티스야, 가티스. 야, 너무 먼데, 센터? 야, <laughs> 센터 너무 멀게 생성됐어. 나 어쩔 수 없이 이거. 돌아, 돌아, 돌아. 돌아, 임마. 왜 안 돌아? 야, 엘프는 넌 말고, 임마. 다이너마이클끼리 하자고. 아, 또 전화가 와. 오케이, 티밍 했죠? 티밍 성공했어? 티밍 성공했어요, 일단은. 지금 다섯 명끼리 했냐? 네 명끼리 했냐? 어, 네 명끼리 한 것 같아요. 니, 네 명끼리 했고, 나만 셰프 마이크네. 저 엘프리모, 엘프리모 노려봅시다. 쟤도 다이너마이크네. 아, 쟤는 티밍을 안 하나봐. 아, 나 참나. 이거 한 다섯 명 정도는 돼야 좀 얘네들을 킬할 만 하거든요? 저 다이너마이크 죽여. 저 자식. 저 자식 죽여. 어이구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겁나 아프네. 죽였네, 죽였네요. 어, 겁나 아파. 오케이. 야, 저 다이너마이크 왜 때려? 우리 티밍한 얘야, 임마. 진짜 다이너마이크 티밍이 하는 건 진짜 재밌는데 당하는 건 완전히 개 같더라고요. 다 진짜 기분이 완전히 어, <laughs> 기분이 아 진짜 속으로 욕도 많이 나와요, 진짜. 아, 진짜 저거 당하는 기분 얼마나 안 좋겠어, 진짜. 너무 심해, 진짜로. 야, 왜 때, 뭐하냐? 파워큐브 너가 먹으려 하니 설마? 아, 저거 씨. 어, 뭐야, 그 와중에 죽였네? 오케이, 나도 궁 채워줬죠? 오케이. 진짜. 아, 이거, 야, 이거 진짜 삼 등 할 수 있었는 데가 아니네? 나 오 위야? 사 등이 아니라? 아, 나, 나 사 등인 줄 알았는데. 아. 어, 그래도 이번 판은 팀이 꽤 잘 됐다. 첫 번째, 두 번째 판은 뭐 모티스한테 바로 죽었는데 이번 판도 제발 잘 되길. 이렇게 꼭 티밍을 해야만 진짜 트로피가 오를 수 있습니다.
어, 리코가 상당히 많이 나오네요, 여기. 리코 안 나올 줄 알았는데. 모티스, 데릴 이렇게 나올 줄 알았거든요? 모티스, 데릴밖에 안 나올 줄 알았는데. 티밍, 티밍. 뭐야, 씨. 깜짝이야! Oh my god! 아, 야, 이걸. 망한 건가? 야, 야. 아니, 야, 트로피 너무 떨어지냐. 아, 진짜, 씨. 야, 그냥 티밍 안 하는 게 더 쉬울지도? <laughs> 아니, 근데 티밍을 안 해도, 아, 너무 멀다, 센터. 모티스. 모티스한테 붙는 순간 바로 죽는 거예요. 아이고, 씨. 이거 두 개만 제발 먹자, 얘들아. 야, 나 두 개만 주면 안 되니? 아니, 왜 공격하니, 나를, 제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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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얌마들아! 얌마들아! 야, 파워큐브다 한 개도 못 먹었다고, 진짜. 아, 저거 진짜. 개빡치네. 모티스가 죽여줬네. 어, 모티스 잘했다, 씨. 아니, 진짜 저네들, 쟤네들 뭐 하는 거예요? 나는 왜 안 껴줘? 아니, 나 파워큐브 한 개도 못 먹었는데? 모티스 있네. 와, 근데 살았다, 이거를. 뭐야. 아, 잠수 타는 줄 알았는데. 아, 잠수 타면은 파워큐브 공짜일 수 있는데. 여기 센터 있는 거 같기도 한데. 잘 피하고. 있네, 역시 있어. 나 들어, 들어갈 뻔했잖아. 데리라, 진짜. 들어갈 뻔했어. 아, 맞다. ammo 낭비하면 안 되는데. 계속 궁 쓰려고 하거든. 못 오게 다이너, 다이너마이트로 이런 식으로 해줘야 돼요. 방어막을 짓듯이 이런 식으로 못, 못 오게, 접근 못하게. 다이너마이트는 뭐 ammo, 잠깐만. ammo 좀 낭비해도 좋습니다. 아! 잘가. 아, 이걸 안 맞아? 내가 갔네? 아, 진짜 쟤네들 배신만 안 했어도 우리 진짜 씨, 다 죽였는데. 아, 브록. 브록도 은근 많이 나온다? 그냥 뭐 다 많이 나오네. 아야, 겁나 아파. 겁나 아파, 진짜.
잠깐만. 야! 야! 야, 이번에도 다이너 많이 나왔다. 아, 진짜 겁나 빡쳐. 트로피 지금 몇 번을 지금 플러스 냈다 마이너스. <laughs> 제자리야. 무슨 제자리 걷기도 아니고. 아, 나 참나. 오르질 않아, 않네. 일단 쟤네랑 쟤랑 티밍을 하고. 너도 티밍할래? 오케이. 발리도 티밍 꼈고요. 아, 유튜브각 잡아야 된단 말이야, 얘들아. 좀 죽이지 좀 마. 아, 나. 유튜브 안 찍을 때는, 아, 잠깐만, 씨. 야, 줬으면 가라. 줬으면 가, 임마. 줬으면. 팸. 이거 잠깐 오토터치 했다가 오토터치 하는 순간 골로 가는 거예요. 오토터치 했다가 요 발리나 다이너마이크를 이제 죽일 수 있기 때문에 한 방이라도 때리는 순간 바로 골로 가는 겁니다. 자, 일단 프랭크 죽여야 돼. 저 앞, 아래 누구냐? 아래 프랭크네요, 얘도. 프랭크가 워낙 많이 나왔네요. 다이노 박살 내려고. 아, 프랭크, 프랭크. 프랑키. 프랑키. 좀 뭔가 웃긴데, 이름이? 오케이. 엘프리모. 어, 잠깐만, 들어오는데? 궁 쓴다. 오지 마라. 오는 순간 궁 써버릴 거야. 아, 쟤 좀 위험하단 말이지. 쟤 궁 채워졌거든요. 자, 프랭크 일단. 야, 엘프리모 너 운 좋게 생각해라. <laughs> 아! 아, 프랭크 너무 강해. 저 파워가 팔이야.
Oh my god, 점수 너무 떨궜다. 어, 점수 너무 떨궜어. 진짜. 아, 오늘 티밍 컨텐츠를 해봤는데 좀 약간 망한 것 같기도 합니다. 네. 아, 나 진짜 얘네들. 아, 모티스랑 이런 애들이 너무 짜증나더라고요. 특히 브록. 아, 진짜 브록 때문에, 브록 때문에 지금 트로피 많이 깎였어요. 브록 때문에. 아, 나 진짜 브록. 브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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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자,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.